할렐루야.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 행함이 없다고 하면은 그 믿음이 어찌 그 사람을 능히 구원을 할 수 있겠느냐. 그래서 행함이 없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죽어 있는 것이다. 죽었다고 하는 것은 전혀 믿음이 없는 상태를 말씀을 한 것입니다. 따라서 믿음으로 아니죠. 행함으로 그 믿음을 증거를 한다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야고보서 1장을 쭉 살펴보았고 또 본문에 이르기까지 약 두 가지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성도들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환난을 만날 것인데 그 환난을 어떻게 이겨낼 것인가의 문제이고, 두 번째는 교회 안에 자행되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있는데 그 문제점 중에 심각한 것이 사람 차별대우하는 것이다. 이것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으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의 결론이 이렇게 어떻게 되냐면은 너희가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는다고 하는데 거짓말 하지 말아라. 그것은 믿음이 없는 것이다. 그래서 행함으로 너희가 구원을 얻는다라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계속 이어가는 말씀이 뭐냐면은 너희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있으면은 어떻게 할 것이냐. 한 끼 먹을 양식도 없는데 너희가 가서 평안히 살아라. 추위에 떨지 말고 따뜻하게 살아라. 밥 굶지 말고 살아라. 배부르게 먹고 살아라. 이렇게 말을 하고 아무것도 행하지 않는다고 한다면은 과연 그 말이 맞겠느냐. 아니, 사람이 지금 먹을 끼니가 없어가지고 전전긍긍하고 있는데 배부르게 먹고 살아라고 하면은 그것은 말이 맞지 않는 말이다. 이와 같이 믿음이라는 것도 네가 입으로 내가 예수 믿습니다. 나 신앙생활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한다고 너희가 그것을 구원을 받는다고 생각하느냐. 그렇지 않다. 너희의 삶에 있어서 행함으로 그 믿음의 증거를 보이지 않는다고 한다면은 바로 죽은 것이나 마찬가지다. 요즘에 여러분 들판에 나가면은 신록들이 이렇게 참 물이 올라오고 꽃망울을 터뜨리려고 다 이렇게 앞다투어 자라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아무리 봄이 왔다고 좋은 계절이 왔다고 온 천지가 소리치며 말을 하여도 전혀, 전혀 반응하지 않는 상태의 나무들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나무는 죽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일을 어떻게 하더라도 거름을 주고 온도를 맞춰주고 무슨 어떤 일을 한다고 할지라도 죽어 있는 나무는 그 열매를 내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아무런 반응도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의 신앙이나 믿음이라고 하는 것도 동일하다는 말씀이에요. 너희가 믿음이 있다고 자꾸 말을 하는데 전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반응을 하지 않고 살고 있다고 한다면은 어찌 너희가 믿음이 있다고 할 수 있겠느냐, 이런 말씀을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믿음은 반드시 그 열매로 증명돼야 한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3절 말씀에 보면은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고 합니다. 여러분, 사람은 누구든지 간에 마음에 품은 생각이나 뜻이 밖으로 표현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마음에 아무런 생각이 없는데 그것이 밖으로 나올 수가 없다는 것이죠. 이 말씀의 의미 안에서 그러니 우리가 사람들을 바라볼 때에 왜 저 사람은 사랑이 없을까? 왜 저 사람은 충성하지 못할까? 왜 저 사람은 착하지 않을까? 이런 말을 할 때에 먼저 생각해 보아야 할 은혜가 뭐냐면, 아, 저 사람은 성령을 받지 않은 사람이구나. 하나님의 영으로 사는 사람이 아니구나. 육체의 지배를 받고 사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 아마 맞는 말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 사람이 이렇게 어떻게 육신의 지배에서 벗어나서 완고한 자기 생각이 사그라지고 부드러운 마음으로 살 수가 있겠는가 라고 생각해 볼 때에, 이렇게 우리를 살게 하시려고 우리의 심령 안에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시겠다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은 자기의 노력이나 의지로 부드러운 마음으로 살 수가 없다는 것이죠. 어떻게 온유한 마음이 될 수가 있습니까? 아, 나는 온유하게 살아야지. 온유하게 살아야지. 따뜻한 마음을 가져야지. 이렇게 천번 만번 내가 다짐을 한다고 해도 작심삼일이죠. 얼마 가지 못하고 사그라지고 곧 자기의 본 모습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성령을 우리 마음에 받지 않았기 때문에 생기는 부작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어요. 예레미야서 11장 19절에서 20절까지 말씀을 보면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겠다는 거예요. 내가 마음을 갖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한 마음을 주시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속에, 그 마음 속에 새 영을 부어주겠다 이 말이죠. 새 영을 주며 또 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갖는 게 아니죠. 내가 이렇게 하려고 계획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 이게 아니고 하나님이 이런 우리 심령 안에 하나님의 새 영을 부어주어야만이 사람은 이 마음의 강파감이 벗겨지게 된다는 말씀이죠. 이어진 말씀도 내 율례를 그렇게 해서 어떻게 하겠다는 것입니까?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신 분들이 바로 뭐냐면 하나님의 영을 받은 사람들이라는 말씀으로 기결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기로 작정된 자에게만 하나님이 성령을 부어주시어서 그가 이제 말하는 것이나 행하게 하는 것이나 모든 것들을 성령으로 하시게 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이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이 세우신 새 언약의 말씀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령 받은 사람은 말에나 일에나 성령의 능력이 나타날 수밖에 없다 이 말이죠. 마치 이 봄철에 대해서 사방의 신록들이 자라 이렇게 자기의 생기를 불어내고 꽃망울을 터뜨리려고 다 준비를 하는 것처럼 그 심령 안에 하나님의 성령을 받은 사람은 반드시 반응을 하며 살게 되어 있다. 이것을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믿음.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겠냐 이 말이죠. 어떻게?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이 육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신 유일한 목적이 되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취하시고 오셨는가? 이 이유에 대해서 성경은 아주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0장 8절에서 9절까지 말씀 보면은, 자, 같이 읽어봅시다. 중요한 말씀이기 때문에 같이 한번 크게 읽어봅시다. 자, 위에 말씀하시기를 주께서는 제사와 예물과 번제와 속죄제는 원하지도 아니하시고 기뻐하지도 아니하신다 하셨고 이는 다 율법을 따라 드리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9절에는 중요한 말씀이요. 그 후에 말씀을 하시죠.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다는 거예요. 누가? 예수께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오셨습니다. 오셔가지고 뭐 어떻게 무슨 일을 하셨는가? 그 첫째 것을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라. 여기에 첫째 것은 율법이라고 하는 거예요. 율법. 둘째 것은 새 계명, 새 언약이라고 합니다. 이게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분명한 목적과 이유가 되는 것이 뭐냐면은 첫째 것을 폐하시고 또는 마치시고 둘째 것을 우리 안에서 완성하기에 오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 뭐냐면은 내가 예수 믿습니다가 아닙니다. 물론 나의 고백으로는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지만은 그 말씀을 심층적으로 들여다보면은 나는 예수 믿은 것이 없어요. 내 안에 오신 하나님의 영을 입고 오신 예수님께서 새 일을 내 안에서 행하심을 통하여서 내가 예수 믿는다는 고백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서 입으로 시인하고 의에 이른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마음에서 믿어지지 않는다고 한다면은 입에서 절대 우리는 예수를 믿는다고 고백을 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물론 우리가 성경 공부에서 예수님이 당신의 죄를 사해 주셨죠. 이걸 믿습니까? 아, 믿습니다. 이렇게 뭐 공부식으로 받을 수는 있겠지만은 심정적인 이 안에서 큰 변화가 일어나서 새 마음이 이 안에서 지어져 가지고 나는 예수 믿습니다. 나는 예수 믿습니다. 이런 고백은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흔히 말하기를 나 예수 믿어요 이렇게 말을 하고 있지만은 전혀 삶에는 변화가 일어나지 않고 은혜에 대해서 아무런 반응도 할 수 없는 이유에 대해서 의문점을 가지고 있는데 왜 그러는 것입니까? 왜 저 사람의 신앙은 가면 갈수록 더 말라비틀어지고 점점 은혜가 소멸되어지고 아무런 충성도 하지 않으려고 할까요? 이유가 분명하지 않습니까? 우리 안에 둘째 것을 이루러 오신 성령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생긴 문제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셨습니까? 왜 진리의 성령 우리에게 보내셨습니까? 우리에서 착한 일을 하시려고, 새 일을 행하시려고, 둘째 것을 세우시려고 우리 안에 오신 것이 분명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둘째 것을 세움받은 사람들은 더 이상 육체의 일을 하지 않습니다. 육체의 소욕에 끌려가지 않는 삶을 살게 된다는 말씀이에요. 빌립보서 1장 6절 말씀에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으니 너희 안에서입니다. 너희 밖에서 어떻게 주님께서 하시는 것이 아니고 너희 안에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 안에 오셔가지고 하나님의 착한 일을 시작하셨다는 거예요. 언제까지 일을 하시는 것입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다시 말하면은 우리 주님께서 재림 것으로 오셔서 심판하시는 그날까지 일을 계속적으로 쉬지 않고 해 나가시겠다고 하는 분명한 약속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기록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 17절까지 말씀 보면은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게 유익하니 하면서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우리에게 갖추게 하시려고 성경을 기록하였다. 그래서 성경을 그냥 기록한 것이 아니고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을 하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하려고? 우리 안에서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시려고 성경을 기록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받은 사람은 날마다 자기 안에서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을 듣고 살기 때문에 때로는 마음에 심한 책망도 받습니다. 야, 너 그리스도인인데 그렇게 살면 되겠느냐? 이 양심의 소리를 들어요. 양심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인류와 도덕이나 어떤 관습적인 것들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신 새로운 심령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양심의 책망을 듣고 이 책망을 받으면은 회개가 터나 젖어나오고, 하나님 내가 지금 잘못된 길을 걸어가고 있군요. 잘못된 욕망을 꿈꾸고 있군요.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군요. 이런 음성들이 우리 마음에서 퍼져나오고 양심이 나를 고발하여서 찔러오니까 나도 모르게 회개가 나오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여서 성령님이 인도하시는 길로 순종을 하며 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께서는 그래서 이런 비밀을 알았기 때문에 이렇게 사셨습니다. 빌립보서 1장 20절에서 21절까지 말씀 보면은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어디에서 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려 하나니 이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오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하다. 자기가 사는 것이 아니래요. 그래서 죽는 것이 훨씬 유익하대요. 내가 죽는 것이 훨씬 유익하대요. 누가 사시기 때문에 자기의 몸 안에는 누가 계신다는 것입니까? 나를 위하여서 생명을 버리시고 부활하시고 나를 그와 같이 버려두지 않으시고 함께 사시게 오신 성령을 부어주셨기 때문에 자기 안에서는 그리스도가 날마다 존귀하게 되기를 원한다고 그렇게 고백을 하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날마다 주님을 배우고 또 주님으로 사는 것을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3장에서 보면은 밭을 갈다가 보화를 발견한 한 사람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나무집 밭을 갈다가 덜커덩 하고 소리가 나니까 파보니까 그 안에 눈이 부시게 찬란한 보화가 숨겨져 있는 거예요. 보화를 발견하는 순간 너무 마음이 기뻤지만은 그 보화는 자기 것이 아니잖아요.
다른 사람 밭에 감춰져 있잖아요. 이 집에 가서 밤새 고민하는 거예요. 어떻게 저 값나가는 보화를 내 것으로 만들지? 어떻게 만들어버리지? 몰래 훔쳐버릴까? 아니야. 그러면 도둑놈이 되겠지. 큰 대가를 받겠지. 고민 고민하다가 한 지혜를 생각했는데, 그렇지, 그렇게 하면 되겠구나. 박수를 치면서, 그래, 그렇게 하면 되는 거야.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자산을 다 정리해서 돈을, 현금을 만들어 가지고 저 밭을 사버리면은 이제 그것은 내 것이 되지 않겠느냐. 너무나도 이 농부가 지혜로운 생각을 하는 거예요. 사람은요, 자기 손안에 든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있으면 절대 이것을 놓지 않습니다. 어떨 때 이걸 놓을 수 있습니까? 내가 움켜쥐고 있는 이것보다 훨씬 더 가치가 있다고 하는 것을 발견했을 때는 그걸 놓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 지갑에 지금 10만 원이 있어. 예를 들어서 이야기합니다. 근데 누가 내가 11만 원 줄게, 10만 원 나 주라 하면은 10,000원 이익이잖아요. 얼른 내주지요. 그러니까 내가 가진 이 가치보다, 내가 지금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는 그 어떤 것보다 더 귀한 것이 있다고, 그런 가치와 비길 만한 귀한 것이 있다고 한다면은 놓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왜 우리는 그렇게 못합니까? 왜 우리는 주님으로 살지 못합니까? 왜 그분의 은혜를 자꾸 거절하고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주님보다 소중하기 때문에 우리는 놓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밭에 감춘 보화, 이 귀한 보화를 발견하고도 만약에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더 귀한 것이 있다고 한다면 누가 그런 손해보는 장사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할 수가 없지요. 중요한 삶의 논리가 있습니다. 내가 움켜쥐고 있는 거, 내 가슴에 품고 있는 거, 이걸 놓을 수 있는 유일한 해결책은 내가 가지고 있는 가치보다, 내가 이제 추구하고 있는 가치보다 더 귀한 것을 알았을 때는 우리는 두말하지 않고 이것을 놓을 수가 있고 그걸 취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에서 우리가 무엇을 얻고 무엇을 누리고 산다 한들 천국보다 귀한 것이 있겠습니까? 영생보다 더 귀한 것이 있겠습니까?
부활보다 더 귀한 것이 있겠습니까? 없지요. 근데 이것이 피상적으로만 이 머리에서 돌 뿐이지 이 심령 안에 성령을 통하여 주시는 은혜를 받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는 관념적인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겠지만은 주님으로 살아갈 수가 없어요. 생명으로 살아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누가 이런 은혜를 받습니까? 누가 이런 은혜를 받습니까? 하나님이 택한 사람만 이런 은혜를 받습니다. 인간의 노력으로 이 김종원 목사가 아무리 어떻게 기가 막힌 설교를 한다 할지라도 사람으로는 할 수 없고 하나님으로만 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저는 바라기를 여기에 오늘 예배에 나오신 모든 분들이 그런 은혜가 임하기를 기도할 뿐입니다. 그리고 혹시 내가 내 안에서 성령께서 말씀하신 은혜가 있다고 한다면 분명히 살아계신 하나님이 여러분 안에 계신 것이고 그분께서 지금 둘째 것을 내 안에서 세우고 계신다는 사실을 꼭 믿는 은혜가 있기를 진심으로 축복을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